네, 강프로입니다. 자, 한미반도체 봅니다. 자, 한미반도체 오늘 5% 올라갑니다. 단순하게 보면 21 이평선에서 반등이 나오는 것 같잖아요. 근데 이렇게만 보면 안 됩니다. 계속해서 모멘텀이 발생하고 있어요. 그런 게 없다면 삼성전자에 대한 시세가 최근에 발생하지도 않았겠죠. 왜 이런 상황이 발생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거고, 한미반도체를 포함해서 우리가 관련돼 있는 반도체 종목군들을 어떻게 봐야 되는지, 그리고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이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자, 근데 인증을 먼저 하고 갈게요. 요즘에 하도 입만 떠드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계속 제가 영상별로 인증을 하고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제가 방금 전에 조회를 누르면서 보여드린 건 조작이 불가능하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함이고요. 이 화면은 내 계좌 수익률을 보여주는 화면입니다. 기간은 1월 2일부터 3월 15일, 3월 25일, 그쵸? 올해 들어서 3개월이 지나지 않았는데 내 계좌 수익은 106%, 두 배가 넘었습니다. 시장 대비해선 사실상 비교하기가 어렵고요. 이건 계좌 수익이기 때문에 손실난 부분이 다 포함돼서 나온 수익률입니다. 자, 길게 말씀드리지 않을게요. 계좌 수익을 오픈하는 것만큼 투명한 인증 방법은 없고요. 무엇보다 이 내용을 토대로 제가 구독자분들과 함께 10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떤 종목을 하는지를 알면 혼자서 할 수 있을 테니까 제가 종목군도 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HLB가 나오는데 정확하게 제 매매 타점을 보면 신고가 만들고 눌림목 보고 반등 나오는 구간에서 매수, 그리고 30% 정도의 수익 구간, 그쵸? 정확하게 1월 달에 30%, 그리고 내가 판 것보다 올라갔는데도 불구하고 매수한 이후 급등, 팔고 또 매수했는데 또 급등, 그쵸? 이런 상황을 지속적으로 만들고 있다. 이거 말고도 자 보세요. HLB 제약이나 이런 종목들을 보더라도 어때요? 돌파 구간에서 매수하고 급등, 또 팔고 또 매수했는데 또 급등. 그런 과정에서 지속적으로 수익 실현을 하고 있다. 그리고 이런 내용은 모두 고가 돌파 구간에서 이루어졌다는 점, 이게 핵심입니다. 그리고 그 고가 돌파 구간에 대한 부분을 제가 소통방에서 다 공개를 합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도 시장가 매수, 덕산테코피아, GST 이런 식으로 내용 진행이 됐고요. 두 개 다 반도체 종목이라고 볼 수 있고, 덕산테코피아 같은 경우에 보더라도 정확하게 오늘 15% 정도의 강세 구간에 있지만 저는 7%, 37% 이런 식으로 수익 구간을 지속적으로 만들어 오고 있죠. 그리고 이런 내용을 제가 소통방에서 다 공개를 합니다. 그 밑에 뭐 GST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GST 같은 거 보더라도 올라가는 과정에서 매수하고 뭐 8% 밑에 내려보면 21%, 7% 이런 식으로 수익을 지속적으로 내고 있습니다. 왜? 강한 종목만 하니까 시장의 주도주 공략이 지속적으로 된다는 거죠. 이거 말고도 자람 테크놀로지나 이런 종목을 보더라도 어떻습니까? 매수 상한가, 그 다음날 상한가, 그 다음날 매도했을 때 75% 정도의 수익 구간에서 매도, 모두 돌파 구간에 있다.
매매하는 과정에서 내가 어떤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모르겠다, 그리고 단기간 수익을 내야 되는데 어떤 식으로 봐야 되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으로 들어와서 배우시고요. 무료로 진행한다. 채널 성장을 위해서니까 구독과 좋아요 요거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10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내용을 토대로 우리가, 그쵸, 어떤 종목을 한다는 건지는 아셨죠? 이 내용을 토대로 한미반도체를 보면 왜 안 빠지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돼요. 자, 보세요. 주식시장은 미래 가치를 반영하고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과정에서 가격이 먼저 뜬다. 가격이 떴으면 앞으로 실적이 좋아져야 돼요. 근데 지금 실적이 좋아졌나요? 보면 되죠. 조금 조금씩 회복되는 모습은 보이고 있지만 실적은 분기에 한 번 나오죠. 근데 주가는 매일 변화를 보여줍니다. 그쵸? 그리고 올해 실적이 회복된다고 하더라도 1483억. 그쵸? 예상치입니다. 예상치. 24년도 예상치. 뒤에 2가 붙어 있으면 예상치예요. 이익 기준에서 1483억. 이 실적은 그동안의 실적 중에서 최고의 실적을 예상하고 있다는 것은 맞지만 22년도에도 21년도에도 이때는 HBM 장비가 나가지 않는 상황에서도 1200억, 1100억 정도의 실적을 냈기 때문에 그렇게 좋은 실적이라고 볼 수 없다. 즉 작년에 반도체 경기가 꺾이는 과정에서 역성장을 했습니다. 340억밖에 안 나왔어요. 22년도 실적은 1100억이나 나왔는데 막 70%, 80%씩 역성장을 한 거죠. 그쵸? 분기당 적자를 안 본 게 다행일 정도로 그 정도의 성과를 낸 건데 이런 상황에서 주가가 올라간 거예요. 저가부터 따지면 어느 정도까지 올라간 건가요? 10,000원부터 10만 원을 넘어섰으니까 10배 이상 올라간 겁니다. 그쵸? 근데 이런 종목이 실적이 역성장했다? 70%, 80% 실적이 감익돼서 나왔다? 이러니까 주식이 어려운 겁니다. 그리고 이런 내용을 토대로 제가 정확하게 이야기를 드릴 수 있는 건 선반영하는구나. 하락하는 것도 선반영을 하고 상승하는 것도 선반영을 하는구나. 그러면 한미반도체가 올라가는 끝은 어딜까요? 실적이 나올 때입니다. 그렇죠? 제가 오늘 지금까지 이야기를 드린 시세 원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린 건데 그 이야기를 드린 이유가 이것 때문에 실적이 나올 때까지라고. 자, 내용 한번 보시면 삼성전자 한번 볼게요. 삼성전자 최근에 주가가 좋죠. 근데 24년도에 첫 번째 회복 구간에 왔습니다. 이거보다 더 극적인 내용을 보려면 하이닉스 보면 됩니다. 하이닉스 보잖아요. 굉장히 강하죠. 그리고 한미반도체는 하이닉스 벤더죠. 자, 내용 보시면 23년도에 7조 7천억 적자예요. 그럼 분기당 적자를 계속해서 봐왔다는 겁니다. 순이익 기준에서는 분기에 3억 2, 아니 3조, 2조, 1조 3천억 이런 식으로 분기마다 적자를 봐요. 1분기에 이제 흑자 전환에 성공했는데 아직까지 HBM 관련된 AI 반도체 내용을 제외하고서는 일반 사용자들을 위한, 그쵸? 일반 사용자들 기존에 나갔었던 뭐 메모리에 대한 수요 그리고 반도체에 대한 수요는 아직까지 회복이 되기 전이죠. 근데 AI에 대한 내용이 구축이 되면 일반 사용자까지 퍼지죠. 그런 부분까지 감안하면 회복이 되는 데까지는 시간이 걸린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더 가는 겁니다. 그리고 23년도에 적자 찍었잖아요. 근데 정확하게 내용을 보시잖아요. 어떻게 됐습니까? 23년도에 주가가 큰 폭으로 올랐죠. 이거 단순히 AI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이렇게 보실 것 같아서 제가 원리에 대해서 그냥 보여드릴게요. 21년 초에 뭐가 나왔나요? 고가가 나왔죠. 지금은 그 고가를 넘어섰죠. 근데 고가가 나오고 나서 1년 반 동안 50% 빠졌습니다. 하이닉스 같은 종목이. 근데 21년도, 22년도는 실적이 좋았어요. 22년도에 물론 하반기 가서 꺾이기는 했죠. 근데 21년도 실적은 더할 나위 없이 좋았다. 12조. 그리고 22년도에 반토막 났고요. 23년도 작년에 그냥 적자로 떨어졌고요. 올해는 회복 구간에 있다. 근데 이게 개인용으로 확산되기 전, 그쵸? 서버 구축에 따른 비용입니다. 여기서 HBM 관련해서 하이닉스가 앞서갔고 거기에 한미반도체가 있고 이런 쪽으로 들어가면 뭐 냉각 그리고 앞으로 전기 사용량 이런 것 때문에 주가가 모두 선반영을 해서 지금 어떻게 돼 있냐면 하이닉스 강하죠. 한미반도체 강합니다. 그쵸? 한미반도체 강합니다. 그리고 냉각 쪽으로 GST 강하죠. 그리고 HD 현대 일렉트릭 보세요. 전기 쪽으로도 강합니다. 이게 다 스토리상 엮여 있다는 거예요. 이런 구간에서 우리가 돌파 구간을 공략을 해야지만 아까 전에 보여드렸었던 제 계좌 수익을 만들 수 있다. 이게 오늘 핵심이에요. 주식은 선반영한다. 한미반도체 추가적으로 더 올라간다. 왜? 실적이 아직 돌지 않았으니까. 그럼 실적이 다 돌아서고 나서 주가가 피크를 치는 내용은 어떻게 하느냐? 그건 실시간 타점에 대한 내용입니다. 단순하게 지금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그딴 소리를 한다 그래서 그게 맞는 내용이 아니라는 거예요. 보면서 내용을 우리가 계속 해야 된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 원리에 대해서는 제가 충분히 이야기를 드렸잖아요. 이것도 그쵸? 시세 원리와 같습니다. 자, 보세요. 자람 테크놀로지 같은 거 돌파 구간 공략했죠. 상한가 상한가 그 다음날 매도했는데 제가 정확하게 고가 체결됐나요? 아니요. 고가에서 내려오는 걸 보고 나서 매도한 겁니다. 그래도 75%예요. 고가 잡으려고 하지 말고 저가 잡으려고 하지 마세요. 이 두 가지만 안 해도 내가 단기 수익을 얻을 수 있어요. 단타 치라는 거 아닙니다. 단타 못 쳐도 돼요. 하지만 스윙급으로 진행할 수 있는 내용, 그 원리에 대해서는 우리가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된다. 그리고 연결되는 것들이 뭐 로봇이나 그런 쪽으로 계속해서 연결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뭐 에브리봇이나 이런 것들도 로봇 관련주들 중에서 강한 종목을 제가 지속적으로 매매를 해오고 있고, 자, 내용 보세요. 47% 수익, 2월 8일 날 매도한 겁니다. 며칠 걸렸나요? 2주 안 걸리잖아요. 그리고 최근까지도 RS 오토메이션, 자 보세요.
매도를 했지만 물량 남은 걸 가지고 제가 하고 있고 지속적으로 매매하는 과정에서 뭐라고 있습니까? 아진 엑스텍. 그쵸? 계속 매매를 하고 있다. 지금은 손실 구간에 있죠. 근데 이런 매매를 지속적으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다른 수익난 종목들 보여드릴 수 있죠. 네패스아크. 자, 보세요. 매수 상한가 그 다음날 매도 32%. 근데 이런 것만 보여드리는 막 그런 소리 들을까봐 제가 먼저 계좌 수익을 오픈을 한 거고, 계좌 수익은 손실 부분이 다 포함되어 있고, 그리고 나서 제가 타점을 알아야 된다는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원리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드렸고요. 한미반도체는 더 올라갑니다. 왜? 실적이 아직 완벽하게 전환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리 못해도 올해까지는 갑니다. 올해는 나와야 실적이 확정된 실적, 즉 전환된 실적이 나올 거 아닙니까? 그러면 주가가 6개월 선행한다고 봤을 때 올해 여름 정도까지는 반도체 쪽은 강할 수밖에 없다. 이쪽에서 놀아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타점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그렇죠? 여름까지는 최소한 남았다. 주가는 선반영하니까 하락하는 부분도 그렇겠죠. 실적이 전환되는 부분도 그렇다는 거죠. 자, 그래서 내가 매매하는 과정에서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되고, 무료로 하는 건 채널 성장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요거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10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내용 정리 한번 할게요. 반도체는 실적이 전환될 때까지 간다. 그렇죠? 실적 보고 더 들어가면 안 된다는 소리예요. 지금 올라가는 이유는 실적이 전환되기 전에 있기 때문이다. 근데 실적이 전환되는 초입 구간까지는 왔다. 그리고 스토리를 생각해보면 지금은 맨 처음에 인터넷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설비 투자를 많이 했겠죠. 지금은 AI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설비 투자가 들어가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GPU가 필요하고 GPU에 들어가는 HBM을 포함한 여러 가지 내용들, 그리고 HBM의 핵심 장비는 한미반도체에서 가지고 있고 냉각 기술이나 이런 것들이 더 필요하기 때문에 관련돼 있는 종목들이 가고, 그쪽에 대해서 전기를 엄청나게 잡아먹기 때문에 전기 관련주들이 움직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이런 부분들이 다 가격에 반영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올라가는 상황에서 매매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야 단기간으로 빼고 먹고 나올 수 있고, 그렇게 해야지만 심리를 안정시킬 수 있습니다. 그럼 이 내용을 지금 상황에 대입하면 지금 강한 종목군들이 4월달, 5월달에도 주도주가 된다는 거죠. 그런 종목군들을 어떻게 분류해서 어떻게 판단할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24년도가 돼서도 시장은 여전히 어렵습니다. 자, 근데 시장은 항상 어려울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려워질 겁니다. 자, 근데 제가 매월 대시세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합니다. 자, 내용을 보면 12월 달에 실제 공개를 했었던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에 대한 내용인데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주요 거래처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TSMC, 해외에 반도체 관련된 기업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만큼 1월 달에 제가 보고 있었던 종목은 반도체 관련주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공개를 해드리면 이 내용입니다. 여기 어보브 반도체, 그쵸? 실제 제가 거래한 내용을 공개를 한 거고요. 수익에 대한 크기를 보면 공략한 시점, 제가 가격대를 함께 공개를 해드렸는데 공략한 시점부터 21%의 수익 마감이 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어떤 이슈가 있을까요? 2월 달에 발표한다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이 있죠. 근데 그걸로 인해서 지금 2월 달에 발표한다고 이야기가 나온 상황이고요. 무엇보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내용은 한 가지입니다. 어떤 이슈나 그리고 어떤 상승할 수 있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죠. 하지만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걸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 그런 내용에 대한 파악이 되었을 때, 그쵸? 여기 어보브 반도체처럼 21%, 그쵸? 대략 3에서 4일 동안 20% 이상의 수익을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HLB 같은 종목처럼 대략 일주일이 채 되지 않는 기간 동안 30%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답은 나왔어요. 재료에 대한 부분보다 중요한 게 가격이다. 자, 근데 지금 시장에 쏠려 있는 게 뭐죠? 2월 달에 발표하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쪽에다가 지금 집중을 해야 될까요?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아차의 차트를 보면요. 1월 24일 날 정부 단에서 입김을 불어넣은 이후에 시세가 강하게 발생한 것처럼 보이지만 애초에 12월 달부터 신고가를 달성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스케줄을 따져봤을 때 우리가 어디를 봐야 될까요? 4월 달 총선을 봐야 됩니다. 드디어 때가 온 거죠. 4월 달 총선이 끝나면 그 뒤엔 뭐가 있죠? 대선 정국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4월 달 총선부터 시작해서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찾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게 정부 정책의 방향과 그리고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거예요. 정치적인 상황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는 걸 우리는 수도 없이 많이 봐왔기 때문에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게 지금으로서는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느 정도의 시세를 내는지 그 첫 번째 단계인 상황을, 그쵸, 제가 12월 달 밝혀드렸었던 대시세 종목으로 이미 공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그쵸, 어떻게 제가 매매를 했는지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HLB처럼, 그쵸, 31.9% 걸린 시간은 4일밖에 되지 않죠. 이 종목을 제가 가격과 그리고 어떤 종목인지를 애초에 12월 달부터 공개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었던 23년도에 했었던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죠. 한미반도체 같은 종목들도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개를 해서 실제로 10,000원부터 60,000원까지 상승한 내역이 있고요. 왜 공략을 했는지를 제가 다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춰서 또는 선거 스케줄에 맞춰서 매매를 이어가야 될 때가 됐고요. 제가 총선 관련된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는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모든 종목들은 신고가를 달성하면서 대시세 준비를 하게 되고요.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내가 시장에 주도주를 잡을 수 있는데 지금은 총선에 집중하는 게 맞다. 그래서 총선 관련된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놨는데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나중에 고가에 올라가서도 꾸준하게 매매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자꾸 막 손절하고 매매하는 과정에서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총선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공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장은 정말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기본적으로 가격에 대한 파악을 하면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